어, 이 문제는, 어, 요 십사 번 문제는 꼭 풀 필요는 없고, 아, 이런 문제도 있구나, 아, 이렇게 푸는 문제도 있구나, 뭐 그렇게 그 정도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번 봅시다. 지금 A, B, C, D가 자연수라고 했죠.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 뭐 이런 숫자를 자연수라고 하죠. 영은 자연수 아닙니다. 영은 정수고, 어, 자연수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A 자연수 네 개를 더했더니 사십이가 되었다. 사십이가 되었다. 그 다음에 A, B, C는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을 이룬다. 자, 등, 요 세 숫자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지금 미지수가 A, B, C, D 네 개나 되기 때문에 우선 우리가 그 미지수의 개수를 줄이는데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자, 그러면 등차 수열에서 A와 C를 더한 것은 뭐가 되느냐면 이비가 된다. 뭐 이런 거 알고 있죠. 뭐 등차 중항이다. 뭐 이래가지고. 자, 그러면 그 요것만 가지고도 벌써 어, B 더하기 이비 해서 삼 비 더하기 D는 사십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비씨디가 또 등비수열을 이룬다 라고 했습니다. 비씨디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어, D는 B에다가 어떤 공비의 제곱을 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삼 비 더하기 B 곱하기 R 제곱한 것이 사십이다. 그래서 B를 묶어내면, B를 묶어내면은 삼 더하기 R 제곱한 것이 사십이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이렇게 이제 어떤 문제에서 이렇게 자연수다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으면 우리는 요거를 이제 숫자를 하나하나 대입을 해서 이제 풀어볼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B라는 거하고 삼 더하기 R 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곱으로 되어 있으니까 사십이도 한번 곱으로 나타내 봅시다. 요거 어 뭐 일 곱하기 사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이 곱하기 이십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다음에 왜냐면 B는 자연수니까 자연수만 쭉 하는 거죠. 또 <clears throat> 삼 곱하기 뭐 삼분의 사십이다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또 사 곱하기 사분의 사십이, 즉 이분의 이십일이다. 또 오 곱하기 뭐 오분의 사십이가 될 수도 있겠고, 뭐 등등등. 그 다음에 육이면 육, 칠에 사십이다. 또 칠이면은 칠, 육, 사십이다. 또 팔이면 팔 곱하기 팔분의 사십이다. 팔분의 사십이는 어, 팔 곱하기 이로 나누면은 사분의 이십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그럼 b가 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b가 이라고 생각한다면 여기 삼 더하기 r 제곱이 이십일이 되어서 r 제곱은 십팔이 되는데, 이러면 r이 루트 십팔이 되죠. 그러면 b가 이고 r이 루트 십팔이면 c는 이 루트 십팔 되는데, 어, 그럼 c는 자연수라고 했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탈락이겠죠. 뭐 이런 식으로 쭉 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해보면, 어, 또 뭐 하나 더 해볼까요? 뭐 육, 칠이다. 그러면 b가 육이고, 다음에 삼 더하기 r 제곱이 칠이다. 그러면 r 제곱은 사다. 그러면 r은 이다. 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A, B, C, D가 있는데 B가 육이다. R이 이니까 여기는 십이다. 여기는 이십사가 된다. 그러면 A가 얼마가 되나요? 요 A, B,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육, 십이면 A는 영이 돼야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죠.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또 해당 사항이 없죠. 그래서 이것도 실패다. 자, 뭐가 답이 되냐면은 얘가 답이 됩니다. B가 팔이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삼 더하기 R 제곱이 어, 사분의 이십일이다 라고 하면 R 제곱은 어, 사분의 이십일에서 삼을 빼면은 어, 사분의 구가 되고 R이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R이 이분의 삼이다. 그러면 B가 팔이다. 그러면 C는 여기다 이분의 삼을 곱하면은 십이가 되겠죠. D는 여기다 이분의 삼을 곱하면은 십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A는 요, 여기가 공차가 사라고 또 볼 수 있으니까 십이 빼기 팔 하면 사, 어, 팔 빼기 사도 사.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문제를 푼다. 이런 문제도 있다. 이 문제 너무 그렇게 신경을 쓰지 말기 바랍니다.